전지적 참견 시점에 정우성이 떴다. 이영자에게 직접 러브콜을 보낸 결과 세기를 초월한 만남이 성사된 것. 이영자와 정우성은 서로를 향한 스위트한 애정과 배려가 폭발하는 만찬을 즐겨 안 방극장을 심쿵하게 만들었다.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16일 방송된 MBC 전지적 참견 시점은 1부 11.5%, 전국 기준 이하 동일, 2부 13.3%를 기록했다. 이는 지난주 방송분이 낸 12.2% 시청률을 넘어 또 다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수치다. 이날 방송에는 정우성의 영화 시사회 및 식사 초대에 응한 이영자와 매니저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영자 매니저는 이날이 이영자가 정우성과 만나는 날임을 알리면서 전지적 참견 시점을 보고 영자 선배님의 팬이 되셔서 영화 시사회에 초대를 해주셨다. 식사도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고 하셔서 오늘 뵙기로 했다며 만나게 된 배경을 전했다. 정우성을 만나기 위한 이영자의 준비는 이동하는 차 안에서도 이어졌다. 매니저가 준비한 OST를 듣던 그는 정우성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다며 예상 질문과 답안까지 정리했다. 이에 이영자와 매니저는 치밀하게 취향을 맞추며 만반의 준비를 해 웃음을 자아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영화관에 도착, 정우성의 신작을 감상했다. 영화가 끝나고 등장한 정우성은 이영자와 매니저를 언급했고, 매니저는 정우성 씨가 저를 안다는 것이 신기했다. 최고의 배우분이신 데 제 이름을 불러주셔서 기분이 엄청 좋았다고 팬심을 드러냈다.